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오늘은 지금 조용히, 그러나 굉장히 빠르게 진행 중인 루시드의 중동 전력 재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최근 루시드는 사우디 알코바르에 중동 5번째 스튜디오를 오픈했습니다. 루시드의 브랜드 인지도, 생산기지 수출 전략이 하나로 묶여서 움직이는 판짜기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판은 앞으로 루시드의 실적을 바꿀 수도 있고 향후 5년의 전략 방향까지 가르는 중요한 흐름이 됩니다. 이것이 투자자 EV 시장 로컬 산업 구조 전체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명확하게 보이실 겁니다. 사우디 내에서는 리야드, 제다에 이어 세 번째 매장이죠. 겉으로 보면 확장 잘하네 정도로 보이지만 다른 시각으로 보면 이 건물 하나가 가진 의미는 완전히 다릅니다. 알코바르는 동부 산업벨트의 핵심입니다. 알코바르는 아람코 본사가 위치한 도시이기도 하죠. 즉, 중동 최대 구매력과 인프라 투자가 집중된 곳입니다. 이는 곧 고급 EV 수요가 빠르게 늘어나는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사우디는 루시드의 내수 시장이 아니라 전략 시장인데요. 루시드의 대주주 PIF는 단순 재무적 투자자가 아닙니다. 루시드를 국가 제조업 에너지 전환의 한 축으로 키우고 있습니다. 따라서 매장 하나가 만들어진다는 건 브랜드 인지도 확장, 정부 프로젝트 연계, 향후 생산 차량 소비 기반 확보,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작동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루시드는 미국에서 만든 차를 중동에 파는 브랜드가 아니라 중동 안에 공장, 유통망, 정부 파트너십이 있는 현지 기업으로 변신 중입니다. 루시드는 2024년부터 사우디 KAEC에서 반조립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완성차를 100% 현지에서 만드는 full production 체제로 전환 중입니다. 2026년부터 풀 생산 시작은 의미가 큽니다. 완성차 생산은 물류비 절감을 이루어내고요. 지역 맞춤형 디자인, 사양 반영에서는 시장 적합도 증가할 것입니다. 또한 사우디 내부 생산 물량은 정부기관 구매 계약 증가 가능성이 더 늘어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특히 사우디는 향후 수십만 대를 관용차 서비스 차량으로 EV 전환이라는 국가 목표가 있어 루시드는 정부 수요에 직접 수혜를 받게 됩니다. 생산 능력 15만 대 체제, 이 숫자는 그냥 꿈의 숫자가 아닙니다. 15만 대는 수출 기반 확보, 글로벌 공급망 이원화, 모델 라인업 확대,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핵심 용량입니다. 2026년에서 2027년 midsize 플랫폼 생산, 이 플랫폼을 KAEC에서 설계 생산한다는 것은 사우디가 루시드의 두 번째 본사로 올라온다는 의미죠. 그렇다면 왜 중동에서 매출 감소가 이루어졌을까요? 2025년 3분기 기준 중동 매출은 약 38.38 밀리언 달러, 전년 대비 23% 감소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매출은 더 낮고 분기 대비도 줄었습니다. 하지만 이 데이터는 문제가 아니라 과도기적 현상이라는 평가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중동 사장은 우리가 해결해야 할 가장 큰 과제는 인지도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즉, 수요 부진이 아니라 브랜드 인지도가 성장 초기 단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매장이 늘고 카운트다운이 시작된 겁니다. 두 번째는 풀 생산이 2026년에 시작되면 수출 물류 세금 등 비용 구조가 개선됩니다. 즉, 지금은 공급 구조가 완성되기 전에 낮은 출력 단계일 뿐입니다. 사우디와 루시드의 전략적 동거를 통해 다음 세 가지를 얻게 됩니다. 고급 제조업 유치, 에너지 전환 탄소 감축 가속, 글로벌 수출 기반 구축. 반대로 루시드는 사우디를 통해 안정적인 자금, 대규모 내수, 제조 경쟁력 확보, 글로벌 수출 허브라는 네 가지를 얻습니다. 이 관계는 투자자와 스타트업 관계가 아니라 국가와 전략 파트너 관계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루시드는 단순히 EV 회사를 넘어 중동에서 제조, 브랜드, 정부 파트너십을 한 번에 키우는 멀티축 성장 전략을 실행하고 있습니다. 알코바르 스튜디오 오픈은 이 전략의 서막에 불과합니다. 2026년 풀 생산, 2026년에서 2027년 midsize 플랫폼 확장까지 이어지면 루시드는 중동에서 본격적인 이막을 시작하게 됩니다. 앞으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단 하나입니다. 루시드의 중동 생산이 언제부터 실적 개선으로 연결되는가? 이 질문의 답이 나오는 순간 루시드의 평가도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